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오랜만입니다. 복귀했습니다. 제대로 복귀하겠습니다. 아니, 슈퍼셀에서 오늘 새로운 게임 이십구일날 출시한다고 하는데 복귀 안 할 수가 없거든요. 무슨 게임이냐고요? 브롤스타즈, 클래시 로얄, 클래시 오브 클랜, 붐비치. 아니, 붐비치는 솔직히 안 해봤고, 아무튼 이 모든 걸 다 비빔밥처럼 합쳐놓은 엄청난 대작이라고 홍보하는 출시한 바로 그 게임 스쿼드버스터즈. 앞으로 요거 전문 유튜버 될 겁니다. 제가 그동안 하던 콘텐츠 전부 다 어디가 좀 아프고 업데이트 안 되고 신비아파트도 올 십이월이나 찾아올 것 같으니까 그건 그때 다가오면 하는 걸로 하고, 아무튼 앞으로는 스쿼드버스터즈 전문 유튜버 해볼 건데요. 아, 댓글로 화내지 마세요. 열심히 할 거니까. 아무튼 슈퍼셀 돈 좀 쓴 것 같습니다. 엄청난 배우들, 토르를 비롯해서 유명 배우들 총출동시키고 베타도 아닌 글로벌 출시, 정식 출시 이십구일 열어버린다고 선언해버렸는데, 이번에 찍먹 안합니다. 진짜 망하던 안 망하던 끝까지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영상 예고편 나왔다고 하니까 같이 보면서 어떤 게임인지 그리고 토이쿠 실력은 어느 정도인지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I said cock-a-doodle doo, dude.
치킨과 함께 익숙한 캐릭, 클로야 클랜, 바바리안, 토르죠. 도끼는 헤이데이, 그렉이란 캐릭입니다. 클로야 클랜의 마녀, 셀리는 brawler라 전부 다 아실 것 같고, 아, 반가운 캐릭터 나왔었네요. 치킨? 치킨 예상외로 정말 사기 캐릭입니다.
Relax your bowels.
썸가이, 얜 뭐야? 그리고 영상 하나 더 떴거든요. 요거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보석을, 어, 뭐야? 아, 훔쳐가 버리는 치킨? 화가 나서 상자 깠더니 셀리 등장. 이거 완전 스쿼드버스터즈 게임 내용이거든요. 어, 잠깐. 이거 아까 봤던 그 제가 안 해본 붐비치? 출시도 안 한 캐릭이 트레일러에 등장했습니다. 오, 바바리안 합체해버리면서 강력하게 치킨 쫓아가는데, 어? 뭐야? 아니, 치킨 파티야? 갑자기 합체해버리는 치킨들! 어? 공룡 치킨이야? <laughs> 아니, 어쨌든 이런 게임 영상으로 본 내용 그대로거든요? 상자 까서 유닛 찾고 유닛 모아서 합체하고 상대방 해치우는 그런 게임, 그게 바로 스쿼드 버스터즈인데 이게 생각보다 하면 재밌습니다. 근데 게임 처음 하면 제가 꼭 여러분께 해선 안 될 걸 설명드리거든요. 그래야 성이 찹니다. 우선 현질, 바바리안 현질은 여러분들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골드는 무조건 딴 데 쓰지 마시고 리필 상자 이것만 사시면 되고, 제가 초고수는 아니거든요. 그래도 제가 지금 전적이 오십사 연승 한 사 일 정도 했거든요. 지금 오십이 렙입니다. 레벨이 한 사 일 정도 하면 이 정도다 아시면 될 것 같고, 자, 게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스쿼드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아시는 캐릭터, 콜트 같은 캐릭터는 당연히 아실 것 같고, 그리고 뭐 반가운 캐릭터 진짜 많거든요. 쉘리, 엘프리모 뭐 이런 캐릭터들 여러분들이 조종하고 플레이할 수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이 잼미니 쉘리 이거부터 시작해서 점점 키워나갈 수 있을 거예요. 잡설이 길었네요. 자, 그럼 플레이하면서 여러분들 어떤 게임인지 더 자세하게 설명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 여기 열다섯 개 캐릭터가 다음 판에 등장하는 캐릭터라고 미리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진짜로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유령 출몰이라는 맵이 걸렸는데 항상 좀 이렇게 이벤트가 바뀌거든요. 이 이벤트를 잘 생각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엔 뭐 유령이 많이 등장하는 그런 판이다 보니까 보를 선택했어요. 이 보는 몹한테 데미지를 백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두 배 이상 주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는 brawler, 아니 스쿼드? 뭐 스쿼드라고 불러야 되나? 뭐 아무튼 그런 특성을 갖고 있는 두 명의 캐릭터를 선택했습니다. 이게 맵마다 전략이 굉장히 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어떤 캐릭터를 모으고 그리고 전략을 짤지 그걸 잘 생각해야 되거든요. 무작정 모으는 것보다는 좀 전략을 짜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초반에 몹한테 굉장히 세다고 했으니까 중앙으로 좀 진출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약간 좀 고수가 있는 로얄리그에서 하다 보니까 초반에는 이 중앙으로 진출하는 사람이 좀 많이 없거든요. 왜냐면 워낙들 다들 잘하셔가지고 좀 눈치 싸움이 굉장히 심한데, 어? 여기서 맥스가 떴거든요? 여러분들 맥스 무조건 구할 수 있으면, 빨리 뽑을 수 있으면 뽑아야 됩니다. 맥스가 이동 속도를 진짜 빨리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맥스 나오면 무조건 선픽으로 고르는 토이쿠. 근데 이게 여러분들 빨리 치고 빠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다 보니까 이동 속도가 늘어나거나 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 꼭 하나 정도는 넣으셔야 됩니다. 뭐 추천드린다면 치킨, 호그라이더, 가장 좋은 건 맥스예요. 맥스 그래서 여러분들 꼭 뽑으라고 하는데, 이게 좀 때려보다가 각이 안 나오면 무조건적으로 좀 멀리 이동 속도를 이용해서 도망쳐서 다시 각을 보는 게 좋은 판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다시 플레이로 들어가서 지금 제가 좀 아래쪽에서 플레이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제 스쿼드가 전투적으로 강력한 그런 캐릭터가 없다 보니까 중앙에서 싸우기보다는 중앙에선 사람들이랑 싸울 수 있으니까 좀 전투적으로 강력할 때만 좀 진출하는 게 좋고, 지금은 좀 외곽을 돌면서 좀 더 몸집을 키워줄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외곽이라고 뭐 무조건적으로 뭐 하위권으로 가는 게 아니라 몸집 키웠다가 전투적으로 좀 바뀔 수 있으면 그때 들이대는 그런 전략적인 플레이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제가 그래서 좀 지금 연승이 좀 많은 편인데, 자, 초반에는 좀 제가 많이 안 싸우는 편이거든요. 자, 이제는 좀 세진 것 같은데 아까 이메일 뭐라고 했죠? 바로 유령 출몰. 이제는 유령을 좀 모아보도록 할게요. 이게 유령을 잡으면 우리 편으로 변하거든요. 제가 일 분 삼십 초부터 이벤트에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편인데, 어, 상대방도 지금 어, 유령을 진짜 많이 끌고 왔어요. 하지만 제가 보를 갖고 있고 보는 유령 잡는데 진짜 특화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제가 보를 선택했는데 위에 유령들 이거 왠지 제가 훨씬 더 빨리 잡고 전부 다 제 유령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상대방보다 훨씬 더 빨리 잡고 있거든요. 어, 전부 다 제 유령을 만들어버렸어요. 이 유령 데리고 이번 판 끝까지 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제가 스쿼드가 전투적인 스쿼드가 아니다 보니까 이 유령을 가지고 끝까지 이렇게 뭉쳐다니면서 유령임 같이 맛봐라 하면서 돌아다니면 이거 일 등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 등이랑 이 등이랑 좀 차이가 없긴 하지만 유령과 함께라면 괜찮아. 틈만 나면 또 상자 까주고, 어 잠깐 잠깐 아처퀸 떴는데 어, 마녀를 먹었거든요. 마녀가 제가 생각하는 좀 어, 희귀 캐릭터 중에서는 좀 안 좋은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오 지금 유령빨로 상대방이 지금 도망다니기 바쁩니다. 이 게임이 한 판에 딱 사 분이기 때문에 간편하게 즐기면서 이게 또 전략적으로 플레이하기 굉장히 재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느덧 한 사 일 정도 플레이했는데 완전 중독당해버렸어요. 자, 유령 끌고 가주면서 마지막 스퍼트 어느덧 이십 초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어, 상대방이 제가 좀 약해 보이더라도 유령이 많다 보니까 섣불리 저한테 대결을 걸지 못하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짠 이 유닛들이 스쿼드가 그렇게 강력하진 않더라도 이 환경적인 부분들 전 유령을 활용했거든요, 이번 판. 이러다 보면 이렇게 승리할 수 있다. 간편하게 승리할 수가 있는데, 일부러 스쿼드버스터즈 정식 첫 영상이다 보니까 편집 없이 보여드렸거든요. 오, 제가 지금 오십오 연승을 했습니다. 어떠신가요? 앞선 수많은 게임들 좋은 전략, 정보들 알려드린 만큼 이 스쿼드버스터즈 꾸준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브롤스타즈 하려고 했는데 브롤스타즈는 좀 제가 따라가기에는 너무 늦은 감이 있고, 스쿼드버스터즈 이제 오늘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꾸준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상자 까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어? 거래상? 거래상 지금 또 완전 사기거든요? 거래상 전략은 또 어떻게 하는 건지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할게요.